유한양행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일타 강사 구프로입니다. 지금 제가 영상을 찍고 있는 시간은 오후 다섯 시 오십삼 분입니다. 오늘 유한양행 정말로 좋은 소식 두 가지를 가지고 왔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작년부터 수많은 전문가들과 리포트에서 예상을 했듯이 어, 유럽에서 리브리반트 피하주사 제형에 대한 승인 권고가 드디어 통과가 됐습니다. 유럽 같은 경우도 지금 고령화가 굉장히 심각하고 사회 문제로 지금 야기가 되고 있는데, 특히 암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좀 심각합니다. 왜냐면은 너무 오래 기다려서 사망률이 굉장히 올라가고 있어요. 그래서 심각한 문제를 야기 중인데, 지금 투약 시간을 오 분으로 단축을 하기 때문에 복약에 대한 편의성이 높아지기 때문에 매출 증가로 기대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기존에 투약하는데 다섯 시간을 걸리던 것을 지금 오 분으로 단축을 해-, 하는 만큼 그 병용 치료를 하는 그 렉라자의 사용 빈도가 빠르게 증가가 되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매출 증가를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 주입 관련 반응 발생률이 지금 육십육 퍼센트에서 십삼 퍼센트로 다섯 배 이상 감소가 됐고, 정맥 혈전 색전증 발생률도 굉장히 낮아졌다라고 보시면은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미국에서도 지금 리브리반트 피하주사 제형 승인을 기다리고 있고요. 중국과 일본에서도 지금 리브리반트 정맥주사 제형과 렉라자의 병용요법 허가를 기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승인이 난다면은 뭐 미국과 유럽에서 받는 연간 로열티만 거의 한 천삼백억 정도가 발생이 될 거고요. 매출로는 한 사조 정도 예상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에스케이 바이오팜의 그 뇌전증 치료제 같은 경우도 이게 희귀질병인데 매출이 일조가 넘습니다. 암 같은 경우는 뭐 수백 배 이상 더 큰 시장이기 때문에 암 시장 규모는 뭐 이천삼십 년 기준으로 뭐 최소 이십조 이상을 예상하고 있다라고 보시면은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좋은 소식이 하나 있죠. 그러니까 유한양행의 지금 렉라자 후속으로 유럽의 지금 물질특허 등록을 완료했는데요. 지금 엘오가 임박인데 라이센스 아웃이죠. 뭐 기술 수출 임박이 된 상황이죠. 지금 유한양행이 그 지아이 이노베이션으로부터 기술 이전을 받은 알레르기 치료제 와이에이치 삼오삼이사가 지금 최근에 유럽 물질 특허를 취득을 했고요. 이번 일로 회사는 경쟁력 추가 확보와 기술 수출에 대한 기대감을 굉장히 키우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업계에서 지금 와이에이치 삼오삼이사의 그런 유럽 특허 확보로 기술 이전이 임박했다 보고 있고요. 회사에서는 상반기 내 글로벌 제약사의 기술 수출이 가능할 것으로 지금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긍정적인 시장 전망과 함께 큰 경쟁자가 없다는 점도 기술 이전의 가능성에 지금 무게를 더하고 있는데요. 업계에 따르면은 이십이 년도 이십팔 조였던 뭐 글로벌 알레르기 치료제 시장 규모는 이십팔 년도까지 뭐 거의 육 퍼센트씩 성장해서 거의 사십일 조에 이를 것으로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 글로벌 시장에서 시판되고 있는 같은 기전의 그 치료제는 노바티스의 졸레어가 유-, 유일하다라고 이렇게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그래서 유한양행은 큰 상승 후에 조정을 거쳐서 다시 한번 우상향 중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좋은 종목을 여러분들이 신규 매수나 추가 매수하시려면 역시 현금이 있으셔야겠죠? 그래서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삼 일에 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 낼 수 있는 종목을 제가 매일 드리고 있는데요. 지금 왜냐면 지금 최소 이, 삼 일 뒤를 맞춰야 되기 때문에 미리 줬다고 할 수도 없고 조작할 수가 없는 그런 오로지 실력으로 수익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신감 있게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에요. 지금 오늘 아침 같은 경우도 지금 제가 바이오로그 디바이스를 시초가에 전달을 드렸어요. 그래서 목표가를 지금 칠백육십 원으로 드려놨는데 차트를 보시면은 지금 금일 또 수급이 들어오면서 상한가로 마감을 했죠. 그래서 지금 삼 차를 준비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굉장히 큰 상승이 예상이 되지만은 저희가 목표한 칠백육십 원에서 여러분들은 뭐 내일이나 내일 모레 편안하게 분할 매도 하시면서 편안하게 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다라고 정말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거 같이 지금 삼 일에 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 나는 종목 같이 맛보실 분들은 공일공에 칠구공일에 삼칠이육으로 단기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고요. 제가 고정 댓글에 링크를 달아드릴 테니까는 꼭 참여하셔서 정말로 큰 수익 맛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지금 자리를 보면 뭐 일봉도 그렇고 주봉으로 봤을 때 이때 굉장히 매집이 들어왔죠. 이때가 지금 뭐 팔만 원부터 지금 십만 원대 부근인데 지금 외국인들이 지금 중장기적으로 보고 정말로 대량 매집을 했어요. 그리고 또 이제 십이만 원대 또 눌리는 자리에서도 좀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재매수를 또 많이 했기 때문에 굉장히 좀 기대가 되고 있어요. 어, 앞으로 호재가 지금 올해만 최소 다섯 개이고 지금 파이프라인 자체가 지금 사십 개가 넘는 말 그대로 초우량 회사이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지금 전고점 부근인 십육만 원대까지는 충분히 가능하고 뭐 내년까지 보신다고 하시면은 어, 최소 삼십만 원 이상은 쉽게 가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좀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분들은 저희 채널의 찐 구독자님들이시죠. 그래서 제가 상반기 정말로 큰 선물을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최근에 가장 화제가 뭘까요? 바로 트럼프 관련된 수혜주 찾기입니다.
트럼프가 지금 관세 인상을 예고하면서 피해갈 수 있는 수혜주 찾기를 진행 중인데 바로 수혜 섹터는 바이오입니다. 현재 미국 지디피의 뭐 십팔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금액으로 무려 국방 예산의 천삼백조의 일곱 배인 약 구천조가 의료비로 지금 나가고 있는데, 이러다 보니까는 지금 트럼프 정부는 의료비 지출 감소를 일 순위로 꼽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지금 일론 머스크의 발언이 좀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머스크 같은 경우는 지금 비만 치료제를 통해서 무려 삼십 킬로그램 감량을 성공을 했죠. 그래서 좀 장안의 화제가 되었는데, 비만은 현대인들이 주로 걸리는 질병으로서 그러니까 비만으로 인해서 뭐 합병증이 굉장히 많죠. 뭐 심장 질환이라든가 뭐 심혈관 질환 등 수많은 합병증을 낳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만을 잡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결국 정부의 지금 의료비 비중을 낮추고 국민들의 건강을 위해서 비만 치료제 가격을 낮춰야 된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제가 종목을 하나 준비를 했는데요. 지금 주 일 회에 백팔십만 원이 들고 있어요. 근데 육 개월이면은 거의 한 사천만 원이 넘어가거든요. 근데 이렇게 비용이 많이 들지만은 지금 비만 치료제를 세계 최초로 개발했어요. 그래서 반감기 기술을 개발해서 육 개월에 딱 일 회만 맞는 그런 기술을 개발했기 때문에 비용이 지금 이십사분의 일로 확 줄게 됩니다. 그래서 국내에서 최초로 좀 개발을 했는데, 세력들은 이 내용을 알고 지금 미리 이십이 년도부터 삼 년간 물량을 지금 매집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그래서 시세를 줬다가 다시 지금 시세를 좀 약간 살짝 누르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뭐 매집이 거의 끝나서 한 구십 퍼센트 정도까지 지금 매집이 다 되었다고 지금 보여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뉴스가 만약에 나온다고 하면은 뭐 기본 다섯 배 이상은 기본적으로 올라갈 거라고 지금 예상을 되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지금 시총이 지금 팔백억대로 굉장히 저렴한 상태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소액이라도 꼭 잡으셔서 정말로 큰 수익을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더욱이 지금 바이오 쪽은 관세 이슈도 지금 피해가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꼭 잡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 종목을 받아보실 분들은 공일공에 칠구공일에 삼칠이육으로 다섯 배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뭐 문자 보내시기가 어렵기 때문에 제가 고정 댓글에 어, 링크를 달아드릴 거예요. 그래서 그 링크 타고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상반기 여러분들의 초대박을 기원하면서 모두 대박 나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